자, 마지막으로 아마 이분이 어떤 말을 할지에 저는 제일 관심이 가는데요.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쇼트트랙 황대헌 선수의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국가대표 그리고 치킨연금 창시자 황대헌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유니크하고 뜻깊은 연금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빙상연맹 회장님께서 올림픽 중에 저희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시기 위해 가볍게 꺼내신 격려 차원의 말씀이셨을 수도 있겠지만 치킨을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큰 응원이 되었고 그 약속을 또 끝까지 지켜주신 회장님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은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경기였고 팀원들 모두 힘을 합쳐 다 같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황대헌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치킨연금 창시자시.